1918년 스페인 독감 이래 최고의 전염병으로 우리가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지금 이 전염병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열이 오르면 해열제를 먹고 그리고 격리시키고 그거 외에는 특별한 치료제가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기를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텔레그램 N번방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현상은 우리가 스스로 멸망을 향해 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 현상입니다. 인간은 사라지고 인간 말종들이 등장하는 시대를 만났어요. 근데 여러분, 그 인간 말종처럼 보이는 그들이 우리의 자녀들이고 우리의 자녀들의 친구이고 우리와 함께하는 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 둔감하고 나태해요. 그동안 안이하게 내버려뒀던 것들이 막 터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금요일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였습니다. 그 가는 도중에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왔습니다. 그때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의 십자가는 고통스럽지만 하나님 나라를 여는 고통이기에 슬프지만 슬픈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지금 그들의 자녀들이 만나는 상황, 오늘 우리가 만나는 상황, 그 모습 자체가 지옥을 여는 고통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N번방 상태를 보면서 이미 어찌할 수 없는 지경에 온 것을 우리가 이미 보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주님을 믿는다면 주님이 말씀하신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어라. 우리가 지금 우리가 만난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울어야 합니다. 울어도 모자라다고요. 아니, 지금부터 우리는 아이들을 위해 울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이 시대의 청년들과 함께 울며 기도하기를 쉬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최소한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이 책임져요. 그러면 기도하면 되는가? 말씀이 방법인가? 이것이 무슨 효력이 있겠는가? 이거 묻지 마십시오, 저한테. 그러면 다른 방법이 있냐고요? 다른 방법 없잖아요. 역사를 흘러온 것을 보며 성경을 믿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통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에이, 기도가 안 쉽습니다. 매일 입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런 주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네, 이제 그만하시죠. 이제 그만하십시오. 그 말은. 이 세상에 기도만큼 쉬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오로지 내가 혼자 어디서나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기도, 어디서든지 무릎을 꿇고 중보할 수 있는 기도, 이것보다 쉬운 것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하나님이 희망이라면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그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자녀를 양육하고 우리도 이 세상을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이 아닙니까?